오늘도 우리가 아버지께 경배드리고 아버지께 우리의 소원을 올릴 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게 하시고 간구하게 하옵소서.
음, 아멘, 아멘,
하나님 뜻에 맞는 기도를 해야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 이 시간도 잘 알아듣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대로 우리가 신앙에 적용하게 하옵소서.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을 빨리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오늘 마태복음 6장 12절이니까 한 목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12절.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같이
마태복음 6장 12절. 자, 찾으셨으면 시작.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아멘.
아멘.
이 말씀 조심하고 메모를 한 장씩 드렸으니까 이게 무슨 말인가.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그 말씀 드리는 것은 우리만 듣는 것이 아니고 처음 듣는 분들, 그리고 또 원하셔서 신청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는 이제 보통 재미나게 그냥 만담이라고 하는 거는 조회수가 많은데 이걸 꼭 공부하고 싶은 사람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학자들, 목사님들 이런 분들이 보내달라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문법적으로 설명을 좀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오늘 우리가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좀 많이 아시는 분들이니까 아, 또 무슨 뜻이구나. 우리가 주기도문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무슨 뜻인가, 그런 것을 얘기를 해야 되니까요.
음,
예, 우리가 이제 히브리어식으로 지금 배치를 했습니다. 맨 밑에 보니까 1번, 2번, 이제 3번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까?
음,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됐을 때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오늘 1번은 안나 흔누, 그럼 우리가 그런 말이에요.
음, 음,
우리가. 예, 우리가 그런데 이거는 우리 말 대비해서 우리가 할 수도 있고 우리를 할 수도 있고 우리는 할 수도 있고 우리라는 말이에요. 우리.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이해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 한 것도 우리들, 우리는 복수니까 우리들 그런 말입니다. 근데 맨 뒤에 보니까 그 노란색 입혀놓은 글자가 있죠. 히브리어로. 예, 1번 위에. 그리고 거기에 오늘 여러 군데 나와요. 3번에도 보니까 맨 다음에 예, 사하여 준 것 같이 말때 사하여 준 할 때 우리를 사하여 그런데 여기에 안나 큰누라고 하는 말 맨 뒷것을 뜯어 이렇게 띄어다 붙이는 거예요. 바로 위에 보니까 5번 또 있네요. 우리 죄 그랬거든요. 우리 죄. 근데 우리 죄인데 뒤에 죄라는 말이 있는데 맨 뒤에가 또 이런 글자가 있죠. 누자가. 누자. 그래서 안나 훈누 전체 붙여놓으면 너무 길잖아, 단어가.
음,
그래서 그런 것을 붙여 있으면은 우리 그 말, 우리. 그리고 4번, 그 좌측에 4번 위에 보니까 라누라고 했는데 따로 이제 좌측 참고라고 써 있는 곳, 그거 보니까 그렇게 생긴 거. 그런 글자는 누를 1번에 있는 누란 말이에요. 1번에 있는 그 안나 훈누에서 두 자를 이제 떼어다가 이제 사용하신 거지요. 그렇게 해서 이 뜻을 이제 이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 듣는 분들 또 통신으로 이제 듣는 분들, 그런 분들이 참고가 되기 위해서 조금 설명을 한 겁니다. 그래서 1번에서 안나 훈누 하면 우리가 그랬는데 2번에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이렇게 우리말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니까는 그거 2번 밑에 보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 우리들에게 그 말이죠. 우리들에게 죄 지은 자들을 뭐 그런 얘기인 것이죠. 근데 이게서 베하야 빼누 그랬어요. 베하야 빼누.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그 좌측에, 맨 좌측에 보니까 어근이라고 써 있고 호브라고 하는 게 있어요. 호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호브라고 하는 것이 빚진 자 그런 말이 빚진 자. 에스겔서 18장 7절이라고 써 있고 거기 보니까 빚진 자의 저작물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있어요. 그 에스겔서 보시면은. 그리고 오른쪽에 보니까 다니엘서 1장 10절에 보니까 위태롭게 그런 뜻도 갖고 있다는 말이죠. 근데 우리가 보면 우리 죄를 꼭 그렇게 이제 번역을 해야 되는 줄로 알고 하는데 원래 뜻은 그렇지 않다 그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그래서 사하여, 근데 같이라는 말도 두 군데가 나와요. 여기서 바로 위에 4번에 보니까 같이, 근데 이게 정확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위에 거기도 우리에게 할 때도 이것도 라누 했는데 요 말도 이제 그 좀 이렇게 번역이 안 된 것이고, 근데 여기서 그 같이라고 하는 게 혼동되는 게 맨 오른쪽 하단에 보니까 그래서 감이란 말이 나와요. 감. 감인데 여기도 번역하려면 같이를 번역을 해야 돼요. 이게 중복되는 걸 빼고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하여 준 이 말이 뭐냐면 어근이 살라흐라고 그랬어요. 살라흐. 그러니까 우리 한글에는 크라든지 크라든지 그걸이 없지만은 히브리어 언어로 이제 발음 소리는 크하고 히하고 섞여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라흐, 할라흐 그럽니다. 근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의 죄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에게 뭐냐면은 관대하게, 그러니까 용서하게. 그러니까 무언가에서 꼭 상대방한테 훈계를 해야 된다든지 혼을 내줘야 된다든지 벌을 줘야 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서하게 또 관용하게, 내가 우리를 관용하게 해주신 것처럼 또 용서해 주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 군데 성경에서 용서하라, 용서하라 이렇게 늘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를 용서하라고 하셨던 것처럼 그 말이죠. 우리 용서하셨으면. 그래서 그러니까는 그 좌측에 3번 좌측에 맨 좌측에 그 볼펜으로 써놓은 데 보니까 용서해 줬으니 용서해 주시라고 하는 그렇게 이해를 하면 안 된다 이거죠. 내가 용서해 줬잖아요. 언제 용서해 줬어? 그러니까 배로 갖고 말로 갖고 줬잖아요. 사람들이. 그래놓고 지가 내가 용서해 준 것 같이 이게 용서해 그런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뜻이 아니고 이게 하나님 용서하게 하신 것처럼 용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처럼 지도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냥 막 벌만 주지 마시고, 예, 그 말이죠.
아멘. 아멘. 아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똑같은 거. 그래서 용서하신 것 같이라고 했는데 4번에 보니까 카아세르 그랬습니다. 카아세르. 근데 카아세르는 또 설명할 길이 이제 공간이 없어서 쭉 쳐놓고 그 아래 줄, 그 맨 밑에, 그 중간에다가 이게 가로를 하나 해놨죠. 커다랗게. 그러니까 했으니가 아니고 그래서 아세르는 때문에 그래서 용서해 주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방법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으로 그런 말이에요. 그 때문에 어떻게 그러니까 했으니가 아니고 그러니까 카라고 하는 것은 같이 그 말이에요. 빨간색으로 카라 써놨고 4번 맨 앞에 노란색으로 칠해놓은 거 그것도 보면 같이 그 말이에요. 같이라든지 때문에 처럼 뭐뭐처럼 뭐뭐 같이 그런 말이죠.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람들을 용서하라고 하신 것처럼 그것처럼 그 방법으로 그러면서 한 뭐뭐한 방법으로 썼잖아요. 그죠? 고대. 그래서 한 방법으로 또 그 한 것처럼 또 한 그렇게 한 사람처럼 그 말이죠. 그렇게 한 사람처럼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래요? 우리의 죄를 어근이 뭐예요?
사하여 주.
후부죠. 후부. 본래 의미는 이제 뭐 매다, 의무가 있다 그런 말인데 위태롭게 상실하게 한 것, 위태롭게 하다 뭐 그런 말이죠. 빚진 자, 우리에게 빚진 자, 그런데 우리의 그 죄. 그 다음에 6번으로 가니까 똑같은 이제 거기서 바로 연결이에요. 복잡한 게 없어요. 를 이제 우리의 죄를 그랬는데 요거는 원래 창세기 1장 1절에 가운데 있는 말이에요. 우리 번역에서는 그렇게 안 나오지만은 에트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창조 목적적인 이제 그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에트라고 하는 거는 십자가에 달린 그 제물, 메시아 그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라고 하는 제단 위에 올라간 제물이란 말이에요. 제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에라고 하는 것은 송아지라는 뜻이고, 그 트라고 할 때, 그렇게 글자 6번 좌측에 요거는 십자가 모양이에요. 원래 십자가 모양입니다. 그래서 무슨 말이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라고 하셨고 관용하라고 하셨고 용서해 주게 하셨고 관대하게 하라고 하셨는데 하신 것처럼 우리가 사람에게 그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관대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해주시고 이제 그런 것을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7번에 보니까 사하여 주옵시고, 사하여 주옵시고 이렇게 됐습니다.
사.
근데 어근은 뭐냐면은 살라흐, 예, 살라흐, 어근이 살라흐입니다. 이제 관용 그런 뜻이고 용서 그런 말입니다. 용서하시고 관용하시고 뭐 용서, 관용하여 주옵시고 주십시오 뭐 이런 거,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대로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죄도 우리의 허물도 우리의 실수도 하나님께서 관용해 주세요. 인간 원래 실수하는 것이니까 용서해 주세요. 우리한테 가르쳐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 나에게 나를 뺨 때린 사람 그냥 확 치는 게 아니라 이제 내가 용서해 주는 거, 야, 저한테 우리들한테 용서하라고 하셨잖아요. 이제 우리에게 용서하라고 가르쳐 주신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의 허물을, 우리의 실수를, 우리가 잘못한 것을 잘하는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잘못한 경우도 있고, 하나님 앞에 충성한다고 했는데 죄진 경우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도 아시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세요. 이런 뜻인 거죠. 그러니까 지가 다 용서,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막 범죄하고 누구한테 그냥 막 대로 받고 말로 갖고 했으면서 지가 무슨 막 기도하면서 나 용서해 준 것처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용서해 준 것처럼 거짓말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뜻이 그런 뜻이 아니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대강 이제 설명을 다 했으니까, 그러니까 맨 아래쪽에 우리가 그랬을 때 안나큰누라고 했는데 이거는 기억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옛날에 그 유태인 그 유리겔라라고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숟가락 그렇게 만지면은 구부러지고 하는 그런 거 할 때, 그때 이제 남산에 올라가서 남산에 있는 사람과 이제 그 전화 통화하면서 야, 안나건노, 안나건노, 그러니까 우리 막 그렇죠. 근데 안나건노는 우리라는 말이죠. 우리. 예. 우리들, 우리 말로는 우리들, 우리들. 예. 여기, 여기 그 말이죠. 그러니까 그 말인 거죠. 그 말이 맨 뒤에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있고, 이렇게 해서 노란색 짝 칠해 놓은 거 있죠. 그게 그래서 요거만 떼어다가 바로 위에 3번에 보니까 뭐가 있죠? 살라크누. 아니, 예?
살락선누 하면 누는 우리가 그 말이죠. 우리가 사하여 준 것 같이. 요게 달라 붙는 거예요. 원래가. 달라 붙어야 되는. 그렇지만 우리가 번역한 거는 우리가 번호 써놓은 것만 번역한 거니까. 네, 그래서 안 써놨는데도 번호 이게 있는 게 있어요. 왼 좌측 상단에 보니까 라누, 요것도 이 글자 그대로 번역한다고 하면은 우리에게예요. 우리에게인데 우리에게가 여러 군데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번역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안 하는, 그러니까 번역하고 요 동그라미 써놓은 거죠. 0번이죠. 근데 라는 뭐 위하여, 그리고 뭐뭐에게, 뭐뭐를 뭐 하다, 뭐 이런 뜻, 이런 이제 의미를 갖고 있는데 그것과 좌측에 누, 그러면 밑에 누 밑에 뭐라고 써놨어요? 맨 상단 좌측에 노란색 누자, 예, 우리. 예, 그러니까 그걸 합쳤다 이거죠. 예, 그거는 그러니까 3번에 있는 누를 맨 뒤에 있는 부분을 띄어다가 그거만 우리 이렇게 해놓고, 예, 이게 라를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0번에 보니까 우리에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 번역을 하면 우리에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떤 분들은 무슨 소리인지 무슨 뭐 북친 소리인지 장구친 소리인지, 그런데 원어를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되고 또 이것을 이제 보내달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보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제가 짧은 시간 동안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하나님께 필요할 때 주기도문 할 때, 그래서 요거 이해를 하고 하면은 훨씬 더 하나님 뜻에 맞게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했어도 거짓말 한 것처럼 내가 죄를 용서해 주었사오니 저희 죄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 거짓말이 되는 것인데, 아, 그런 뜻이 아니었구나, 이런 뜻이었구나 하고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더 하나님 말씀 앞에 다가가는 것이고 하나님 뜻 앞에 더 나가는 것이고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짧은 시간 동안에 제 강의는 뭐 시간이 좀 길어야 충분히 설명이 되고 그래요. 그렇지만은 여기는 영감이 워낙 발달하셨고 귀가 열려 있는 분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해도 아, 그런 뜻이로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다음 주는 이제 여기 무슨 행사도 하고 그러니까 여기 행사에 맞춤 성령님의 하신 큰 일부터 자세한 일까지 간단하게 설명을 할 거예요. 시간이 짧으니까. 그리고 이제 주기도문은 맨 13절이 제일 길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두 번에 할까 이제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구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냥 막 내 마음대로 하는 데서 하면 한 시간 동안 쭉 해버리면 되는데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그래서 앞부분 뒷부분에서 할지. 그래서 다음 주에는 주기도문 아니고 성령님의 활동하시는 어떻게 어떤 직무를 하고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것이고 그것을 좀 이야기하고 거룩하신 아버지, 이 시간에 짧은 시간 동안에 말씀을 공부했지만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 능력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 가는 방법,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원리대로, 그 이치대로, 방법대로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